음, 심심해. 자기 뭐해? 인터넷 봐? 웹툰 봐? 뭐 보는데? 아, 웹툰 그만 보고 나 봐. 나 봐, 봐, 봐. 나 보라고, 나 봐. 음. <laughs> 아, 일로 와. 나, 나 뽀뽀 한 번만 더 할게. 아, 뽀뽀. 뽀뽀 해줘, 뽀뽀, 뽀. <laughs> 아, 안 돼, 가지마. 아, 나 자기 바지가랑이 붙잡을 거다. 가지마. <laughs> 가지마, 자기야. 나 사랑의 힘으로 참아. 참아. 아, 알겠어, 알겠어. 내가 보내준다. 아, 알았어. 아, 자기 급하구나, 지금. 아, 알았어. 아, 나 그럼 자기 컴퓨터로 좀 놀고 있... 어? <laughs> 아, 진짜 급했나 보네. 아, 그러게. 떡볶이 매우니까 조금만 먹으라니까. 음, 아, 우리 그때 찍은 사진들 다 어디다 저장해놨을까? 어딨지? 음, 그걸로 프로필 사진 바꾸고 싶은데 어디다 저장해놨을까? 폴더 이름이 다 영어야? 하나도 모르... 아, 여기 픽처에 들어가 보자. Picture. Picture. 어? 사진들이 아닌. 오! 직박구리? 직박구리 폴더가 있네. 여기 안에 있나? 한번 들어가 보자. 직박구리야. 응? 다 영상들이네. 아, 다 영화들인가? 어... 어... 어? 코코! 영화 코코? 코코를 저장해놨다고? <laughs> 와, 아, 내가 계속 코코 같이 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걸 기억했구나. 아, 감동이야 진짜. 아, 그럼 이거나 보면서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아, 진짜 코코 너무 좋아. Remember me. <laughs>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자, 볼륨 최대로 하고 재생 누르고. 어? 광고인가? 광고가 다운받아진 건가? 코코는 애니메이션인데 무슨 광고지 이게? 처음 보는 배우들. 어? 어?
헉! 어머, 어, 어머머, 아, 아, 아니, 아니, 언니, 언니, 언니 왜 이래요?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자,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꺼? 잠깐, 아니야, 아, 아니, 아, 아니야, 소리 커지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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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내려가, 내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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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니, 진짜. 나 지금 방금 뭐, 뭐, 내가 뭘 본 거야? 내 제, 제목이 코코가 아니었나? 아, 그걸 왜 열어? 왜 또 봐? 아, 아, 제목 코코 맞는데. 아, 제목만 똑같은 거였는가 보네? 도, 도대체 뭘 본 거야? 아, 뭐, 뭐가 그렇게 급했대, 그 언니는. 아, 아, 내 눈. 아, 뭐, 아, 뭐, 뭔가 대단하기는 했는데. 어, 헉! 온다. 아, 어떡하지? 아, 이거 꺼, 꺼야 되는데? 아, 이거, 아씨. 아, 어, 아, 자기야. 아, 아, 시원해? 아, 이, 이제 배 안 아파? 아, 그, 그래? 아, 어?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안 보, 안 보고 있었는데? 어, 아니야. 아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 어? 어? 자기 오면 같이 보려고 기다렸냐고? 아니, 나 아무것도 안 봤다니까? 아, 웹, 웹툰. 웹, 웹툰. 아, 아, 그래. 아, 그치. 어, 그래. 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잠깐, 잠깐만. 자기 맥북 지금 열지 말고, 어, 아, 자기야, 우- 우리 이, 이야기하자, 그냥. 어, 이렇게 쳐다보면서 손도 이렇게 잡고, 오랜만에 깊은 이야기 나누자. 어? 무슨 이야기 하냐고? 어, 어, 할 말이 생각이 안 나지. 아, 어? 나 얼굴 빨개졌다고? 아, 어, 아니, 자, 자, 자기야, 아니야, 자, 잠깐만. 컴, 컴퓨터 열지 말아봐봐. 아, 그럼 열기 전에, 음, 자기야. 나는, 나는 자기야, 진짜 괜찮아. 아, 그, 그니까, 난 다 이해해. 어, 절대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고, 당연한 거라고 들었고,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걱정 마, 절대로. 아, 그냥 난 내가 지금 원래 보려고 했던 그게 아니라서 놀란 거. 아, 그, 그니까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아, 그게 지금 열면 안 되는데.
어어. 아, 그게 자기가 그 우리 찍은 사진들 어디다 뒀나 그거 찾아보다가 직박구리 폴더가 있길래 아, 거기 들어가 보니까는 영상 제목이 코코이길래 아, 신나서 클릭해봤더니 아, 근데 틀자마자 약간 바로 좀 절정의 장면이 시, 시작되더라고. 어, 되, 되게 급하셨나 봐, 다들. 아, 아, 아무튼 어, 더 보고 싶진 않아서 그 빠, 빨리 닫았는데 아, 아 내, 내가 미안해. 내가 자기의 이런 사생활까지 침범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내가 정말 미안. 화났어? 아, 아니야. 나는 화 안 났어. 내가 화가 왜 나? 아이, 걱정 마. 나 막 자기한테 화나거나 실망하거나 그, 그런 거 전혀 없어. 아이, 그, 이거 원래 그냥 다 보는 거래. 그래서 나는 자기도 당연히 볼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물론 내가 이렇게 보게 될 줄은 몰랐, 몰랐지만. 어? 잘못 다운받은 거라고? 아, 이런 거 안 본다고? 아, 자기야. 내가 다 이해한다니까? 그렇게 거짓말 안 해도 돼. 아, 거짓말이 아니야? 그래? 그래. 그럼 거기 직박구리 폴더 다시 가보자. 응, 거기 영화 이름으로 된 영상들 진짜 많던데 다 영화들인가 보네, 그럼. 한번 보자. 내가 열어볼게. 어, 그래. 영상들 봐봐. 다 디즈니 이름이고. 오, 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라푼젤도 있네, 여기. 한번 열어볼까? 왜? 열어보자, 한번. 보자, 같이 영상. 나 라푼젤 진짜 좋아하는데. 어, 여기, 여기 토이스토리도 있다, 자기야. <laughs> 내가 좋아하는 디즈니 여기 다 있네. 우리 다 보자. 아, 그러게 왜 거짓말해. 자기야, 나 진짜 괜찮다니까. 아, 근데 자기가 창피해서 그러는 건 이해해. 내가 그건 정말 미안해. 이렇게 갑자기 알아버려서. 아, 자기가 나한테 아직 말할 준비 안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말이지. 아, 근데 이왕 내가 안 거, 자기가 나한테 이거 비밀로 숨기면서 미안했을 그, 그 마음의 짐 하나 줄은 거니까 앞으로는 그냥 편하게 생각해. 그래, 편하게 봐. 아, 근데 또 너무 막, 막 편하게 막 시도 때도 없이 나랑 있을 때 막 그럴 때 보지는 마- 말고 아, 그렇게 자주는 안 보신다고요? 그래, 그건 믿어줄게. 어? 아, 뭐, 자연스러운 거라고 어디서 듣기는 했던 것 같아. 안 보는 남자는 거의 없다고 들어서 음, 그렇구나 했는데? <laughs> 아, 질투가 왜 나? 이게 내가 질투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뭐 자기가 그 영상 속 언니들 찾아서 떠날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영상 그, 그 장르를 <laughs> 보고 싶어서 보는 거잖아. 아니야? 그래, 날 사랑하지 않아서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잖아. 응, 그래서 딱히 질투날 부분이 없는데. 아, 아, 뭐, 어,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 영상들 보려고 나랑 한 약속 뭐 취소한다거나 <laughs> 나랑 저 언니들을 막 비교하면서 나 혼낸다거나 뭐, 음, 만약에 우리 사이의 문제들이나 그런 거를 자기가 나랑 풀려고 안 하고 이거 보면서 풀고 여기에만 기대고 그러면은 좀 속상하기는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런 것만 아니면 솔직히 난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어떤 장르를 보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해. 어, 아, 그 진짜 보면 안 되는 막 그런, 아, 그, 그- 그런 것들 말고 좀, 어, 아, 거, 거, 건전한 교육용 같, 아, 그 좀, 아이, 참, 내가 말하면서도 부끄러워지잖아. <laughs> 몰라, 나도. 아, 아, 그냥 자기가 나 사랑해주는 거랑은 관계없이 이건 그냥 자기가 따로 여가 시간에 보는? <laughs> 막, 막 웹툰 보는 것처럼, 어, 그런 거 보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해가 확 잘 되는데요. 아니야, 실망 안 했어. 아니, 솔직히 나 좀 웃기기도 하거든. <laughs> 미안하기도 한데. 아유, 아니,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자기. 왜 미안해. <laughs> 미안해하지 말고, 아, 좀, 그리고 좀 영상 제목 좀, 좀 이렇게 순수한 디즈니 이름으로 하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적어놔. 이게 뭐야. 그래, 솔직해줘봐, 좀 자신한테. 아, 디즈니 캐릭터들한테 안 미안해?
아, 근데 자기야. 아, 근데 여기 나오는 언니 아들 다들 진짜, 어후, 장난 아닌데 진짜. 아, 미안해, 내가. 아니, 그냥 이 언니들 진짜, 아우, 그냥 내가 미안해. <laughs> 내가 진짜 많이 부족하구나, 정말. 아, 이거 많이 봐, 자기야. 알겠지? 아, 내가 자기라도 이거 보겠다, 진짜. 음. 아, 몰라, 나 고개 못 들겠어. 아, 그냥 계속 이렇게 안아줘, 부끄러우니까. 응, 계속 나 얼굴 이렇게 파먹고 있을래. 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나 비록 저 언니들에 비해서 많이 어, 부족하지만 그래도 나 사랑해줄 거야? <laughs> 우왕, 진짜 찐으로 나 사랑해주네, 우리 자기. 고마워. 어? 같이 보냐고? 그래, 뭐 나도 궁금하다. 이런, 이런 영상에서는 도대체 어떤 식으로, 어, 이야기가 풀어져 나가는지. 응. 어... 아, 아, 잠깐만, 자기야. 아, 안 되, 안 되겠다, 자기야. 안 되겠어. 나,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어? 진짜 코코 보자고? 아싸, <laughs> 그래. 그거 보자. 아, 그, 그 내가 아는 코코 맞지? 그 이천십칠 년 말에 나온 그, 그 Remember Me 그거 나온 애니메이션 코코 맞는 거지? <laughs> 아, 확인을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그래. 코코 보자, 코코.